조병과 신세계로.
연애할 때 남편은 자상했습니다.
자기야, 어서 약 먹자. 급체했을 때 이거 한 병, 이거 한 포 먹으면 된대. 한 번에 다 먹기엔 너무 많으니까 일단 한 모금 마시고 반포 먹고 또 한 모금 마시고 반포 먹어봐.
고마워.
됐다, 됐어. 거봐, 내 말대로 하니까 금방 괜찮지?
응, 자기 최고. 똑똑해.
그러니까 내가 빈속에 기름진 거 먹지 말랬잖아. 배고픈 거 좀 참지. 왜 핫도그를 사 먹어?
먹고 싶었단 말이야.
가자. 오늘은 죽 먹자.
나 치킨 먹고 싶은데.
안 돼. 오늘은 죽 먹어. 다 나으면 바로 치킨 대령할게.
오케이. 저는 저에게 다정하고 리더십 있는 남편이 참 좋았습니다. 남편 말만 따르면 뭐든지 잘 풀렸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남편에게 많이 의지했고 또 그게 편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결혼을 한 지금 그 장점이 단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때는 몰랐습니다.
여보, 왜 내 말을 안 들어?
미안해.
내가 주식 분명히 여기다가 얼마 얼마 넣으라고 했잖아. 왜 안 넣었어?
당신 돈은 다 넣었어. 내 돈은 내 생각대로 투자한 거고.
내가 그때 분명히 그 돈 다 넣으라고 했잖아. 왜 말을 안 들어? 그때 내 말을 들었으면 지금 1,000만 원을 넘게 벌었을 건데.
그렇게 한번 시작된 손찌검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시끄러운 데는 싫다고 했잖아. 여행 장소 하나 제대로 못 골라?
여행 장소를 뜻대로 고르지 않았다고 때리고 사소한 이유로 화를 내며 아이 앞에서 목을 조르기도 했습니다.
아우, 말 더럽게 안 들어.
목을 졸린 날에는 이러다 죽는구나 싶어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 앞에서만 잠깐 수그릴 뿐이었고 남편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호사님 찾아왔어요. 남편을 용서해줄 마음 없고 이혼 소송이랑 형사 고소 다 하고 싶어요. 정말 고생 많으셨네요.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자 남편은 자신의 혐의를 부인했다.
제가 아내를 때렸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아내가 이혼할 때 유리하게 하려고 거짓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경찰은 왜 출동한 건가요?
그때 제가 화가 나서 아내에게 윽박지른 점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맹세코 때리진 않았습니다.
아내는 재산 분할을 유리하게 받으려고 저를 모함하고 있습니다. 이미 결혼생활 8년 동안 친정으로 수없이 재산을 빼돌렸습니다. 재산 분할하더라도 95%는 제가 받아야 합니다. 양육권도 제가 가져야 합니다. 아이를 제대로 돌보지도 않는 여자입니다. 매일매일 돈돈거리고 저 여자에게 들어가는 돈으로 아줌마를 구하면 그 아줌마가 애를 훨씬 잘 키울 겁니다.
재판장에서 남편은 자신감이 넘쳤고
저는 잘못한 게 전혀 없어요. 저 여자의 거짓말들에 저는 눈 하나 꿈쩍 안 할 겁니다.
승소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변호사님, 남편 말대로 될 것 같아서 무서워요. 저보고 맨몸으로 쫓겨날 거라고 아이와 헤어지면 어쩌죠? 걱정 마세요. 저희가 제출한 증거들로 충분히 가정폭력 인정이 될 겁니다. 재판부에서 절대 남편 뜻대로 들어주지 않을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 재판일. 재판부는 남편의 가정폭력과 이혼 사유를 인정하였고 합당한 판결을 내려주었다. 원고와 피고는 이혼하고 남편은 아내에게 위자료 2천만 원을 지급하시고 친권 양육권은 엄마 쪽으로 합니다. 재산 분할은 45%로 남편은 아내에게 3억 원을 분할해 주도록 하세요.
뭐요? 인정할 수 없어. 대법원으로 갈 거요.
그러나 남편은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대법원까지 갔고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재판을 질질 끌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의뢰인을 괴롭게 하기까지 했으나 결국은 대법원 상고심까지 거쳐 사건이 모두 종결되었고 결국은 재판부가 내려준 판결대로 이행하게 되었다.
남편은 위자료 2천만 원, 재산 분할 3억 원 지급, 친권 양육권은 엄마 측으로 이 사건을 완전히 종결합니다.
변호사님, 드디어 끝났네요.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변호사님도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나쁜 일 없이 잘 사실 거예요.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한 부부의 인연이 마무리되었다. 고생 많았던 그녀의 앞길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했다.